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곳곳에서 초박빙 대결이 예상됐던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강원도 선거 역시 국민의힘의 압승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국민의힘은 강원도지사를 비롯해 18명의 시장군수 중 14명이, 도의원 49명 중 43명이 당선이 됐고요. 지역구와 비례시군의원 선거 174명 가운데 102명이 당선됐습니다. 마음속 깊이 있는 이야기를 심도 있게 풀어드리는 시사줌인 심터뷰. 오늘은 우리 지역 강원도에서 국민의힘 선대위를 총지휘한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강원도 도당위원장이면서 국민의힘 강원 선대위원장이셨던 유상범 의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또 CBS에 오니까 또 우리 아나운서도 바뀌시고 분위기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먼저 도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선거 강원도민들께서 국민의힘 후보자들에게 보여주신 전폭적인 지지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려서 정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이번 선거에서 12년 만에 도정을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18개 시군, 시장 군수 중에서 14석을 저희가 차지하고 광역 기초단체 의원들에도 저희가 한 60% 이상의 그 지지를 받았습니다.
네.
이 모든 것이 도민들의 전폭적인 지지 덕분이라는 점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한편으로 이제 강원도 발전을 위해서 국민의힘 소속의 도지사를 비롯한 시장 군수들 그리고 도의원들 그들과 함께 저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네. 아까 감사한 말씀을 이렇게 계속 해주셨는데 어느 정도 예상을 좀 하셨었나요?
네.
어땠었나요? 처음엔?
저희는 도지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한 달 전부터 여론조사에서 상당히 앞서 나가고 또 이 대통령께서 취임하시고 20일 뒤에 이런 선거에서 뭐 어느 정도 유리할 수 있겠다는 예상을 좀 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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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풍이 불 것이다라는. 네.
그러나 이제 시장 군수의 경우에는 도지사와는 달리 인물론이 또 많이 작용하는 부분이 있어서 꽤 한 6군데 정도는 굉장히 박빙으로 서로 간에 경합을 하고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조건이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번에 이기게 되는 것은 결국은 강원도민들이 새로운 대통령이 앞으로 국정을 잘 이끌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되라는 그 국정 안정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신 부분이 가장 크고, 두 번째는 이제
네.
지방선거 전에 강원특별자치도법이 통과되면서 강원특별자치도가 이제 완전 새로운 모습으로 강원도를 바꿀 것이라는 도민들의 기대가 컸습니다.
네. 네. 네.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는 그 힘 있는 여당 후보들을 뽑아줘야 된다는 저희들의 선거 전략이 또 도민들에게 많이 먹혀 들어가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사실 이 유상범 의원 하시면 이 초선 의원이지만 이 선거 때 활약이 굉장히 눈에 띈다, 이런 평도 굉장히 많은데요.
네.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지역구를 이제 두고 계시는데 모두 다 당선자를 내셨거든요.
네.
네, 혹시 어떤 비결이 있으셨나요?
겸손하게 말씀드린다면 운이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 네. 네.
네 개의 지역구 중에서 사실 홍천, 평창, 영월은 저희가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다.
네.
이런 걸 저희 자체 분석을 했습니다.
네.
가장 경합된 곳이 횡성이었고 현 군수께서 사실은 2년 전에 보궐선거로 당선이 되셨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도 2년만으로 부족하니 한 번 더 군수에게 기회를 줘야 된다는 그 여론도 비교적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전체 13일 선거일 중에서 여러 가지 일정 한 5일 정도는 제외하고 8일 정도를 지역 선거에 투자를 했는데 그중에서 5일을 제가 횡성에 올인을 했습니다.
네. 네. 횡성에 집중을 하셨군요.
예. 근데 후보가 훌륭했기 때문에 당선이 되셨겠지만 후보가 조금이라도 저를 생각한다면은 저의 노력도 알아봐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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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겸손은 하시긴 하셨지만, 그래도 조금은 알아달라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이 사실 선거를 이끄시는데 굉장히 많은 고민되는 지점도 많으실 것 같고 어려운 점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이번 선거에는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었나요?
이번 선거는 특히 지선은
네.
지난 3월 9일 대선을 윤석열 대통령이 이기시고 5월 10일 날 새 정부가 출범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전 국민들은 새 정부의 안정적인 출발을 희망하는 분위기가 굉장히 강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선거 분위기 자체는 저희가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뭐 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진태 도지사가 상대적으로 좀 어느 정도 앞선 지지율을 계속 보여준 측면이 있고,
네.
그런 차원에서 저희들이 이제 일단 겸손해야 된다는 그 선거 분위기, 그거를 굉장히 중요시했는데, 이 지난 그 선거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강원도를 국한으로 보면 사실은 강원특별자치도법의 시행입니다.
네. 네.
이 뭐 법은 한 12년 전에 이계진 그 당시 후보가 이제 제안을 해서 처음에 이슈가 됐는데, 그동안은 도민들조차도 상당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 의심을 갖고 있었는데 제가 도당위원장이 되면서 저희 강원도 공약 제1호로 내세웠고 그거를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지역 공약으로도 편입을 시켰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인수위원으로 있으면서 제가 사실은 국정과제, 100대 과제에도 그걸 반드시 포함을 시켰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서 강원특별자치도가 이슈가 되고 그게 그 이후에 이제 국회에서 본격적으로 논의가 되면서 이제 도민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음.
이제 여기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그 법을 같이 협의를 통해서 법을 통과시키는데 법을 누가 만들었냐 가지고 이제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그래서 5월 27일 날 서영교 의원이 강원특별자치도법은 이광재법이다.
그렇죠. 네.
그러면서 김진태 의원은 아무것도 한 게 없다. 그러니까 그렇게 주장을 했고 또 저는 거기에 대해서 29일 날 권성동 원내대표 또 한기호 사무총장 또과 같이 김진태 의원을 그 국회 소통관으로 모시고 와서 같이 이 법이 입법하게 된 경위 이런 부분을 충분히 설명하면서 이 법은 국민의힘에서 국정과제로 추진한 거다라는 걸 국민들에게 설득을 했고 30일 날 또 제가 사실은 다시 한번 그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네. 네. 언급을 하셨죠.
그러면서 그때 제가 언급한 게 뭐 지금 다시 언급하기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광재 의원께서 보궐선거 전문가이면서 이제는 다시 숟가락 얹기 전문가다라는 정치적으로 다툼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사실은 도민들에게 과연 누가 이 법을 추진했는가를 보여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나중에 선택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판단됐고 이분이 이제 중요한 그래서 양당에서 특별자치도법에 대한 주도권은 우리에게 있다고 이제 굉장히 도민들에게 호소를 한 거죠.
네. 음.
근데 그렇습니다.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네, 노력하셨던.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나중에 선거 결과를 분석해 보면 도민들께서는 아, 윤석열 대통령 정이 국정과제로 채택해서 이 법이 이제 시행이 되면 결국은 힘 있는 여당 도지사, 여당 시장 군수를 뽑았을 때 이 법이 내실화될 수 있다라는 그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압도적으로 사실 김진태 도지사에게도 지지를 주셨고, 또 그래서 그게 저희 14개 시장 군수들도 저희들이 압승할 수 있는 그 중요한 이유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면 우리 유상범 의원께서 강원도의 여러 현안들 가운데 좀 주요하게 좀 꼽고 계시는 현안은 어떤 것들이 좀 있으신가요?
네. 지금 강원도 제일 하나는 강원특별자치도를 이제 내실 있게 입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아, 일단은, 네.
지금 제주도 특별자치법은 400개가 넘는 조항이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들은 한 30개에 불과한 조항으로 사실은 껍데기만 있는 겁니다.
음.
집을 짓는 걸로 치면 이제 주춧돌 놓은 거예요, 간신히.
이제 막, 네.
그리고 기둥도 올려야 되고 창문도 만들고 문도 만들고 지붕을 세우고 하는 이런 거는 끊임없이 중앙정부와 강원도 간의 협력을 통해서 그걸 아주 내실화시켜야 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위임 규정도 정확히 만들어야 되고 특례도 저희가 정확하게 해야 되고 강원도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규제 개혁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이냐 그것도 잘 만들어내야 되고 그래서 가장 큰 현안은 강원도 전체 발전을 위해서는 강원특별자치도법을 내실화가 해서만 한 10년 정도는 굉장히 공들여서 제도를 만들어내면서 이 강원도 전체의 규제 개혁과 발전 방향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네. 네. 음. 아, 그리고,
그 외에 SOC와 관련된 부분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만 현재 영월 제천 고속도로가 예타가 통과됐고 이르면 올해 이제 실시 설계까지 마칠 예정입니다.
네. 네. 영월제철. 네. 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시행되면 남부권이 영월까지 이제 연결되면 그것이 삼척까지 연결되는 그 고속도로 사업이 또 예타가 예정돼 있고요.
네.
그다음에 용문 홍천 철도가 이미 작년에 예타 제4차 국가 철도망 계획에 포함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곧 사전 탐사를 거쳐서 이제 예타가 곧 들어갈 예정입니다. 곧 통과된다면은 이제 제 지역구 안에서는 그 많은 SOC 산업의 변화가 있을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춘천에서 속초까지 철도 이런 부분도 이제 조기 완공이 될 거예요.
음. 네. 네. 고속철도.
고속철도도 조기 완공이 될 거고, 그래서 많은 그 SOC 산업의 투자가 아마 강원도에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네.
그 부분은 국회의원들이 특별히 신경을 써서 아마 계속 사업이 조기 착공이 되고 실제로 그 공사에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국회의원들 방금 이야기를 하셔서 제가 좀 드리는 질문인데, 방금 물론 선거를 <laughs> 마치신 분께 드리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네.
총선이 이제 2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 조심스럽게 이 총선까지의 국민의힘 강원도당의 계획도 한번 듣고 싶은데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국민의힘 강원도당은 현재 강원도 발전의 큰 빅피처를 저희가 만들어 놓은 게 이제 강원특별자치도법입니다.
네. 네. 네.
여기에서 필요한 제도를 강원도당에서 또 강원도와 협력을 통해서 제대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이제 도당 차원에서 이제 우리 국회와 연결하고 도의와도 강원도와도 서로 이제 긴밀히 협력을 통해서 그 빅픽처가 제대로 그려지게 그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그것이 가시화된다면은 그것은 오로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의 노력의 결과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강원도에서도 노력을 하지만 그 우리 지금 박정아 의원까지 포함해서 이제 저희 의원들이 벌써 이제 6명이 됐는데 노영호 의원이 비례대표인데 양구 출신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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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강원도 출신 의원이 7명이 됩니다.
<laughs> 7명이군요. 네.
그래서 긴밀히 협력을 하면서 그 그림을 잘 그려 나간다면 제 생각에는 뭐 차기 총선에서도 뭐 좋은 그 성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 계속 선대위원장 그리고 도당위원장으로서 질문만 드렸는데 이번에 한번 유상범 의원께 이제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유상범 의원이 주력하고 있는 또 전국구 현안들은 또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어떤 걸 좀 준비하고 계세요?
제가 인수위원회에 있으면서 굉장히 그 법 자체는 간단한 법입니다.
네. 네.
만나이법.
네, 그렇죠. 그걸로 굉장히 많이.
예, 지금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만 나이가 있고 세는 나이가 있고 그냥 해로 세는 나이 있고 세 가지 나이를 쓰고 있는데 다르죠.
네. 그렇죠. 저도 지금 다 다릅니다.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여러 가지로 이제 그 사회적으로 이제 굉장히 어떤 면에서 일부 낭비도 있고 그런데 이제는 저희가 이제 세계 글로벌 시대에 맞는 형태로 가야 되지 않나.
네.
그래서 제가 이미 그 두 만나이법을 민법이랑 행정기본법 두 개를 발의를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법사위에서 이제 다뤄질 법인데요.
네.
그 법을 시행을 하게 되면 아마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여러 가지 모습들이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법 자체는 간단하지만 그것이 그 사회 전체적으로 주는 여러 가지 변화든 뭐 어떤 형태인지는 모르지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또 기대하고 계시는 법이기도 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또 다른 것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외에 이제 뭐 이번에 한번 보셨지만 검수완박법이 이제 통과되는 과정에서 김기현 대표가 사실은 그 법사위원장이 들어오기 전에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법사위원장이 오면서 그 자리에 앉는 과정에서 질서유지권을 발동하거나 또는 그 자리 이석 요구를 하거나 그런 적이 없었는데 민주당에서 일종의 보복성 그 사실 징계를 한 겁니다. 그 김기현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네.
그래서 그 법 규정이 굉장히 허술해가지고 국회법 개정안을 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질서유지권 발동 명령이 있거나 또는 그 요구에 불응하는 모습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구체적인 경우에 징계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함으로써 검수완박법이라는 사실은 국가적 악법입니다. 이거 사실은 저희들은 이재명 보호법이라고도 칭했는데 이런 법을 통과하는 과정도 문제지만 그 과정에서 어떤 항의 차원에서 벌어진 일을 그렇게 일당이 다수당의 힘으로 이렇게 징계를 하는 것 자체는 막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요건을 좀 구체화해서 뭐 국회의원들의 어떤 의정 활동이 부당한 침해를 당하지 않게 만드는 그 법안도 발의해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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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입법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뭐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워낙 많이 하고 있으니까.
아, 뭐 그렇게 자랑스럽게 많이 하셔도 됩니다. 오늘 자랑을 좀 하시고.
근데 뭐 제가 지금 발의했던 법안들 그런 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laughs> 네. 네.
그다음에 뭐 사실은 요번에 뭐 다른 법률도 있지만 요번에 이제 그 추경 예산 같은 경우에 대통령께서 약속을 하셨고 민주당에서 이거를 선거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치지 않기 위해서 사실 5월 29일이 저희 상반기 국회 마지막 날입니다.
함께 하시는 법안들도. 네. 네. 네.
그날까지 끌고 가서 그걸 진행했지만 결국은 야당과의 협의를 통해서 사실 3조 원 정도 증액해서 가장 고통을 많이 받았던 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 대한 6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그 지원이 신속하게 이루어지도록 한 부분, 이런 부분도 저희들이 1호 공약을 제대로 이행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좋습니다. 우리 또 국회의원으로서 우리 유상범 의원의 또 활동도 한번 알아봤고요. 오늘 나오신 김에 마지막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과 그리고 또 청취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2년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또 강원도 도당위원장으로서 활동을 하면서 강원도민들에게 참으로 과분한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당선자 교류회 때 제가 강원도지사와 시장 군수들에게 강원특별자치도가 여러분에게는 선물이지만 또 하나 숙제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부분을 선물이라기보다는 숙제로 여기고 숙제를 제대로 하는 그런 의원으로서 우리 도민들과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숙제를 잘하는 의원으로 남겠다고 해주셨습니다.
예.
자, 오늘의 대화를 마무리하면서 저희가 한 곡을 함께 들으면서 마무리를 짓거든요.
네.
그래서 의원님께 한 곡을 좀 추천을 받고 싶은데요.
네.
어떤 곡을 들으면 좋을까요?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고, 예.
네, 슬의생. 네.
저는 뭐 직접 많이 보진 못했는데 워낙 노래가 유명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 배우 전미도가 부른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네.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네.
저는 사실은 이제 국회의원을 하게 된 것이 무슨 준비해서 한 거라기보다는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이제 강제로 검사를 그만두면서 국가적인 이 상황을 보고 제가 한번 희생을 해야 되겠다 하고 이제 국회에 도전해서 국회에 당선이 됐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제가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도민들에 대한 사랑, 또 국민들에 대한 사랑을 제 마음이 갖지 않으면은, 또 그분들로부터 사랑을 받지 않으면은 제가 국회의원으로서 살아갈 수 없다 하는 부분도 또 여실히 느낍니다. 그래서 이 노랫말 한번 몇 번 보고 나니까 이게 확 와닿더라고요.
네. 아, 어떤 <laughs> 국민과의 어떤 그런
예. 예. 그래서 제가 우리 강원도민과 작게는 저 지역 구민을 사랑하게 될 줄 알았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좋습니다. 굉장히 멋지게 또 연결을 해주셨는데요.
예.
자, 그러면 슬기로운 의사생활 OST인 전미도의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네, 이 곡 마지막 곡으로 보내드리면서 저는 유상범 의원과 이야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